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강동원 주연의 설계자는 홍콩 영화 엑시던트를 원작으로 하는데요. 강동원이 맡은 남주의 성격이 완벽하고 치밀하며 의심이 많고 편집증을 갖고 있는 캐릭터인데다가 영화의 결말이 굉장히 충격적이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재미있게 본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설계자의 원작 엑시던트의 줄거리를 결말까지 모두 알려드리려고 해요. 물론 엑시던트가 2010년 영화인 만큼 설계자는 많이 각색이 됐을 것 같고 원작에 나오지 않는 캐릭터도 등장하기에 원작과 많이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설계자가 개봉하면 극장에 보러 갈 생각이고요. 하지만 이 영상이 설계자의 스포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으니 스포가 싫으신 분들은 시청을 고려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브레인은 의뢰받은 청부살인을 사고사로 조작하여 완전 범죄로 만드는 설계자입니다. 브레인이 설계한 사고들은 경찰이 아무리 수사를 해도 살인으로 볼 증거가 전혀 없는 완전 단순 사고였습니다. 그렇기에 브레인은 교통사고로 사망한 아내의 죽음 또한 자신을 죽이려고 설계된 사건이라고 생각했죠. 또한 그 누구도 믿지 않는 브레인은 팀의 아지트에 도청장치를 설치해서 팀원들끼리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 감청하며 팀원들을 감시하고 의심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집 문틈에 나뭇잎을 끼워놓고 외출하고 돌아올 때마다 침입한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했어요. 집안의 거울들은 사각지대를 확인할 수 있도록 각도 조절이 된 채 놓여 있었죠. 모든 사고는 조작될 수 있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팀원이 사다 주는 음식조차 먹지 않으며 모든 순간 긴장을 놓지 않고 살았습니다. 어느 날 브레인은 사마패 보스를 죽여달라는 의뢰를 받고 그의 팀원인 엉클, 뚱보, 여자 세 사람과 함께 사마패 보스를 깨진 유리창의 파편에 맞아 사망하도록 사고를 설계합니다. 하지만 엉클이 사건 현장에 담배꽁초를 떨어뜨리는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 엉클은 사고 현장으로 돌아가 담배꽁초를 수거해오려 하지만 여자는 사고 현장에 돌아가는 것을 반대하며 자신이 담배꽁초를 챙겨왔다고 말하죠. 하지만 엉클의 담배꽁초를 수거한 건 사실 브레인이었습니다. 브레인은 현장에 담배꽁초를 떨어뜨린 엉클과 거짓말을 한 여자를 추궁하며 팀원들을 불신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브레인은 아버지를 죽여달라는 아들의 의뢰를 받게 됩니다. 겉으로 봤을 때 아들은 몸이 불편해서 휠체어를 타는 아버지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피는 듯 보였어요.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는 이유가 원한 때문인지 사망보험금 때문인지 유산 때문인지 확실치는 않았지만 브레인은 그딴 이유 같은 거 신경 쓰지 않고 살인을 사고로 위장하는 계획을 세우기 위해 아들과 아버지의 생활 패턴을 관찰하기 시작하죠. 아버지는 아들과 함께 전당포를 운영하고 있었고 같은 시간에 함께 출근하고 퇴근했으며 전당포의 키는 항상 아버지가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아들은 혼자서 보험사 직원을 만났죠. 브레인은 비오는 날 트램 케이블에 연으로 와이어를 걸고 타깃이 선로를 건너가는 순간 와이어에 닿게 해서 빗물로 전기를 흘려보내 누전사고로 죽이는 계획을 세웁니다. 하지만 작전을 실행하기로 한 비오는 날 풍선을 띄워 CCTV를 가리는 임무를 맡았던 엉클이 풍선을 띄우지 않고 평소와 달리 멍을 때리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비가 워낙 많이 와서 CCTV에 제대로 찍힐 리가 없었기에 브레인은 작전을 그대로 수행했고 무사히 타깃을 감전사고로 죽게 만들죠. 그렇게 의뢰를 잘 마무리한 줄 알았는데 한 남자가 브레인의 어깨를 치고 갔고 브레인이 휘청이는 순간 버스가 브레인을 향해 돌진했습니다. 브레인은 겨우 버스를 피했지만 뚱보가 버스에 치여 쓰러집니다. 그렇게 뚱보는 브레인에게 이거 진짜 사고일까? 라는 말을 남기고 사망하죠. 설상가상 사고가 일어나던 시각에 브레인의 집에 강도가 들어와 금고 안에 있던 현금을 전부 털어갔습니다. 이튿날 이 사고는 시내 빗길을 달리던 버스가 갑자기 균형을 잃고 인도로 질주하여 2명이 사망하고 8명이 다친 빗길 가속 사고로 보도되었습니다. 버스 운전기사가 의식불명 상태라 사고가 일어난 경위를 자세히 파악하기도 어려웠고요. 하지만 브레인은 모든 사고는 조작될 수 있다고 믿기에 자신도 설계자에 의해 제거 대상이 되었다고 판단하고 자신을 제거하고자 한 설계자를 찾기 시작합니다. 브레인은 아버지를 죽여달라고 의뢰한 아들을 감시하다가 의뢰자가 보험사 직원을 만나서 어떤 서류를 주려다가 멈추고 흐느끼는 장면을 반대쪽 건물 옥상에서 망원경으로 모두 지켜봐요. 이에 브레인은 보험사 직원이 자신을 사고로 위장해 죽이려 한 설계자라고 판단하고 보험사 직원을 미행하고 그의 집을 염탐하죠. 또한 보험사 직원의 집 자물쇠를 따고 들어가 집안 곳곳에 도청 기계를 설치하고 그를 감청하기 시작하죠. 또한 그의 집 가구 위치를 자신의 집 천장에 그려놓아요. 한편 여자는 의뢰자에게 전화를 걸어 작전을 완료했으니 돈을 달라고 요구하고 평소 팀의 방식대로 의뢰자는 주차타워 안에 있는 지정된 차에 돈을 넣어 놓습니다. 브레인은 의뢰자를 미행하던 중 여자가 작전비를 수금받는 걸 보게 됐죠.
여자는 뚱보에게서 의뢰자의 연락처를 받았고 팀을 대신해서 작전비를 수금하러 왔을 뿐이라고 브레인에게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평소 의뢰인들과 접촉하는 임무를 맡았던 건 죽은 뚱보였는데 뚱보가 의뢰자의 연락처를 여자에게 말해줬을 리가 없기에 여자가 뚱보를 미행하고 팀을 배신했다고 확신하고 근처 수도 밸브를 터뜨려서 여자의 머리를 깨 죽입니다. 그리고 주차타워에서 여자를 죽이고 돌아가는 길에 브레인은 보험사 직원이 근무하는 건물에서 의뢰인이 추락하는 걸 보게 되죠. 의뢰인은 설계자인 보험사 직원에 의해 죽은 걸까요? 아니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걸까요? 이후 브레인은 보험사 직원의 집 감청을 통해 보험사 직원이 누군가와 통화를 하며 확인할 게 남았어. 그 다음 지급하는 거야. 윗선에서 결재도 받아야 돼. 황 선생 건은 아직 조사 중이야. 그 노인네 창문에서 떨어졌어. 2층에서 투신했어. 그 사람 알아서 처리해. 라고 말하는 것을 듣습니다. 하지만 그를 아무리 감시하고 감청해도 뚱보의 죽음을 설계했다는 증거를 찾을 수가 없자 브레인은 보험사 직원이 완벽하고 치밀한 성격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러던 중 보험사 직원의 아내가 출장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왔고 브레인은 보험사 직원과 아내의 사생활까지 모두 집요하게 감청을 하죠. 한편 엉클은 치매 초기를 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고 당일 풍선으로 CCTV를 막는 걸 까먹었던 거죠. 엉클은 자신이 약을 먹었는지조차 잃어버려서 자꾸 약을 다시 먹곤 했어요. 그리고 며칠 후 엉클이 브레인에게 도와달라며 전화를 겁니다. 그러나 브레인이 엉클에게 도착했을 땐 이미 엉클은 건물에서 추락하여 크게 다친 상태였습니다. 브레인은 보험사 직원이 그 노인네 창문에서 떨어졌어 라고 통화했던 것을 기억해내며 보험사 직원이 엉클마저 사고로 위장하여 죽이려 했다고 확신하죠. 다음날 보험사 직원은 브레인의 집을 노크했고 집주인도 브레인의 집을 찾아와 집을 엉망으로 만들면 어떡하냐고 문을 두드렸습니다. 또한 브레인의 집 2층 창문으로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의 그림자가 보였죠. 브레인은 창밖으로 보험사 직원과 집주인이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을 보면서 설계자인 집주인과 보험사 직원이 자신을 죽이려 하는 시점이 다가왔다고 생각하고 그보다 먼저 자신이 그들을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브레인은 태양빛을 차 유리에 반사시켜서 반대편 차량 운전자의 시야를 차단하고 보험사 직원을 차로 치어 죽이는 계획을 세웠어요. 그리고 작전을 실행하려던 순간 기억이 돌아온 엉클이 브레인에게 전화를 걸어 뚱보가 죽었던 건 그날 밤 자신이 떨어뜨린 장난감 공이 버스 아래로 들어가 버스가 미끄러졌기 때문이라며 뚱보의 죽음은 자신 때문에 일어난 사고였다고 말합니다. 또한 엉클이 창문에서 추락한 건 약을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엉클의 말을 들은 브레인은 뚱보의 죽음과 엉클의 사고가 정말 사고였고 자신을 죽이려는 설계자는 없었다는 걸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설계한 대로 계획을 실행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계획을 실행하는 중간에 달이 태양을 가리는 개기일식이 발생하여 태양광이 가려집니다. 그리고 그 순간 브레인은 보험사 직원의 아내가 길 건너편 차에 타고 있던 집주인에게 아빠라고 부르며 손을 흔드는 것을 목격하죠. 즉, 보험사 직원과 집주인은 장인 사위 관계였고 보험사 직원이 브레인의 집에 와서 노크를 했던 건 건물 외벽 수리를 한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였으며 창밖으로 보이던 사람 그림자는 건물 외벽을 수리하던 작업자들이었습니다. 또한 의뢰인이 보험사 직원에게 주지 않으려던 서류는 아버지의 사망 진단서였죠. 사망보험금 때문에 아버지를 죽였으나 자신의 잘못을 후회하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거였어요. 브레인은 이 모든 것이 자신이 만들어낸 망상이었음을, 내가 틀렸음을 인정하고 자신이 설계한 보험사 직원의 사고를 막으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태양을 가리고 있던 달이 움직여 다시 태양이 나타났고 빛의 반사로 시력을 잃은 운전자가 보험사 직원의 아내에게로 돌진했습니다. 그렇게 보험사 직원의 아내는 사망했죠. 이후 브레인은 아파트를 떠나기 전 벽에 써놓았던 수많은 메모들을 지웁니다. 하지만 붉은 메모들은 꼭 그가 저지른 죄처럼 깨끗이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브레인이 아파트를 떠나던 날 보험사 직원이 브레인을 계단에서 기다리고 있었고 우리에게 왜 그랬냐고 물으며 브레인의 복부를 칼로 찌릅니다. 그렇게 브레인은 죽은 아내를 떠올리며 죽게 되죠. 설계사의 원작인 엑시던트는 남주가 죽으며 다소 충격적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설계자에는 원작에 나오지 않는 인물들이 등장하고 사건도 더 커진 듯하여 어떻게 각색됐을지 너무 기대가 돼요. 지금까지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